안녕하세요. 해외 직판을 지원하는 티쿤 글로벌의 김종박입니다. 이십이 년 됐네요. 현지화 자사몰 이론을 만들고 이렇게 설명하기 시작한 게 이십이 년이 됐습니다. 이제 거의 이론은 완성했습니다. 이론만 완성한 게 아니라 저는 이 이론을 가지고 일본의 직판에서 천만 불 수출의 탑도 탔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래서 꼭 권해드리고 싶어요. 국내에서 하지 말고 제발 해외로 나가시고, 해외로 나가실 때는 현지화 자사몰로 나가세요. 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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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티쿤 닷컴에 들어가시면 현지화 자사몰로 해외 직판하는 방법을 백 퍼센트 다 공개했습니다. 비법이라면 비법이죠. 제 이십 년 이상의 경험이 다 녹아 있으니까요. 누가 이런 비법을 공짜로 다 공개하겠습니까? 경쟁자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그리고 또 무슨 정성이 뻗쳐서 이런 걸 이렇게 다 정리를 해 둘까요? 여러분, 이런 걸 만나는 거 정말 귀중한 기회를 잡은 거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티쿤 판매사 상위 삼십 개점 연매출표도 공개해 두었습니다. 티쿤식 현지화 자사몰 해외 직판, 이 글만 읽으, 자세히 읽으면 혼자 하실 수 있으세요. 티쿤 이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부디 해외로 하셔요. 쿠팡 스마트 스토어로 한계에 부딪힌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해외에 파세요. 무역이 옛날부터 돈 버는 가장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무역하세요. 그리고 인터넷 시대에는 온라인으로 다 할 수 있단 말이죠. 국내에서 지지고 볶고 싸우는 게 무슨 덕, 득이 되겠어요. 인터넷 시대에는 이미 모든 분야에 절대 강자가 다 있습니다. 국내에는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국내 그 강자들하고 싸워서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해외로 나가면 아직도 절대 강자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큰 기업들이 해외에 나가질 않더라고요. 웃기죠. 한국 기업 중에 다른 나라의 온라인 쇼핑몰 만들고 운영하는 회사 열 개도 안 돼요.
정말 재미있는 현상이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나가면 여러분이 일 등 하는 겁니다. 제가 명함 스티커, 현수막, 공기간판, 용기 가지고 일본에 나갔을 때 국내였다면 저는 진짜 발끝 하나도 넣을 수 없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일본에 그 많은 명함 스티커 판매사들, 용기 판매사 있었지만 우리가 제일 경쟁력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해외에 나갈 때는 제발 좀 종합몰 들어갈 생각하지 마세요. 그게 편해 보이죠. 남의 문간살이, 문간방에 들어가서 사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좀 뭐 살림이 일만 하면은 거기에 무슨 복 들어오는 땅인 줄 알고 나가라고 하잖아요. 그게 현실입니다. 남한테 기대지 않아도 다 잘 살 수 있어요. 제가 그 이론 다 만들어 드렸잖아요. 그냥 초가삼간이라도 내 집에 사는 게 속 편한 겁니다. 그리고 키울 수가 있잖아요. 남 눈치 안 보고요. 그래서 제발 해외로 나가시고, 그 다음에 어, 입점하지 마시고 내 가게를 가지고 운영하시길 바랍니다. 그 이론 다 완성해 뒀으니까 보시기 바라고요. 명함 스티커 실사 출력물을 팔아 천만 불 수출의 탑을 탔습니다. 공기간판을 일본 랭킹 일 위로 만들었어요. 용기점을 일본 내 가성비 탑으로 만들었습니다. 또 여러 회사 일본 진출을 도와 성공하도록 했습니다. 현지화는 필수예요. 티쿤이 혹은 티쿤을 이용해서 일본에 나간 회사들은 일본에 있는 토종 인터넷 쇼핑몰하고 전혀 구별이 되지 않아요. 뭐 물론 전혀는 아니죠. 한 일 퍼센트 정도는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일본 손님은 티쿤이 직접 운영하는 인터넷 쇼핑몰이나 티쿤을 이용해서 일본에 진출한 인터넷 쇼핑몰들을 봤을 때, 아, 이거를 당, 한눈에 토종 인터넷 쇼핑몰하고 구분할 수 있는 사람은 아예 없습니다. 한 몇 개월 지나서야 뭔가 조금 이상하다고 느끼죠. 그 조금 이상한 게 뭐냐면 뭐 배송이 약간 늦는 것 같아. 근데 그거 식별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혹은 한국 설 때 뭐 공장이 대청소 기간이라고 그래. 추석 때 공장이 대청소 기간이라고 그래. 이상하다. 왜 일본에는 그때가 설이 아니잖아요. 그때가 추석이 아니란 말이에요. 왜 이때 공장 청소하나 이런 정도를 느끼는 거지 아예 구별이 안 됩니다. 일본 토종 인터넷 쇼핑몰하고 거의 똑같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어떤 경우는 일본 토종 인터넷 쇼핑몰보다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요. 더 일본인의 친숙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결제 서비스 등인데요. 일본 보통 어, 인터넷 쇼핑몰은 제공하지 못하는 결제 서비스도 티쿤은 이미 일본에서 이십이 년이 된 일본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더 좋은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그리고 자, 뭐야, 결제며 배송며 반품 다 일본 토종 인터넷 쇼핑몰로 똑같이 서비스해요. 왜냐하면 일본에 일본 법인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자사몰을 중심으로 합니다. 종합몰 입점은 보조 채널로 해요. 여러분 나중에 해보세요. 종합몰 들어간다고 해서 물건이 팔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미 경험하셨잖아요. 쿠팡, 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간다고 해서 여러분 그 고객이 아니잖아요. 거기 광고비가 더 비싸단 말이죠. 이것도 다 해명을 해놨으니까 천천히 보시고요. 자사몰로 하세요. 중요한 건 아이템입니다. 명함 스티커, 실사 출력물, 공기간판, 용기 모두 국내에서는 전혀 경쟁력이 없었지만 해외에 나갔을 때는, 일본에 나갔을 때는 경쟁력이 탁월했어요. 그리고 먼저 일본에 나가세요. 미국은 천천히 나가도 됩니다. 미국은 너무 멀어요. 힘들단 말이에요. 가까운 나라, 일본은 그냥 문전옥답이잖아요. 무주공산이고요. 그런 데서 사업하는 게 낫지, 유럽, 아시아, 동, 아, 동남아시아, 미국 이런 데 너무 힘들단 말이죠. 저도 다 해봤어요. 물론 뭐 제가 한 게 정답은 아니겠지만 저는 일본에 파는 게 훨씬 더 쉽고 경, 어, 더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국내에서는 경쟁력이 없어도 해외에 나가면 경쟁력이 있는 상품들이 너무 많아요. 한국은 제조 강국이잖아요. 그걸 가지고 나가면 된단 말이죠. 사업도 장사도 아이템이 깡, 깡패입니다. 가성비를 포함해서 아이템이 좋으면 물건은 팔립니다. 저는 물건은 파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물건은 팔려야 됩니다. 명함 스티커, 현수막, 공기간판, 용기, 부직포백 다 그냥 워낙 싸니까 손님들이 클릭해서 보고 그냥 사갔습니다. 제가 어떤 방법으로 일본에 물건을 팔 수 있겠어요? 저는 일본어 못합니다. 물론 일본어 원어민들이 늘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그걸 갖고 팔았다고 할 수 있었지, 있을지 모르지만 한 거라고는 달랑 검색어 광고 하나밖에 한 게 없는데 뭘 어떻게 팔았다는 거예요? 저는 팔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게 좋은 겁니다. 파는 게 아니라 팔리는 물건을 갖고 있으면 되는 거죠. 억지로 손님 모을 생각하지 말고요. 손님이 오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깊은 산골짜기에 있는 가게는 맛만 좋으면 그래도 꾸역꾸역 찾아가잖아요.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냥 경쟁력이 있으면 되는 겁니다.
기본 월 오백만 원 매출의 십 퍼센트를 광고에 쓰면 안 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바들바들 떤단 말이죠. 광고비 쓰는 거는 비용이 아니라고 아무리 말씀드려도 그걸 못 하더라고요. 아니, 내가 경쟁력이 있는데 왜 광고 안 하죠? 광고야말로 진짜 추운 겨울에 굶어 죽을 지경이 되어도 보존하고 있는 종자잖아요. 광고, 어, 씨앗을 많이 뿌리면 싹이 많이 나는 겁니다. 광고를 해야 손님을 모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시작하자마자 광고비 기본 오백만 원은 집어넣으시고 매출이 오천만 원 넘으면 그때부터는 매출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딱딱 광고비로 떼놓고 집행하세요. 그럼 무조건 부자가 됩니다. 저는 이거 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뭐 샘플 보내는 거 일본 우리 법인에다 갖다 놓고 보내면은 주문하자마자 그날 보내주잖아요. 광고 세팅 티쿤이 다 도와드립니다. 창고 이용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요. 오프라인 영업 지원도 해드려요. 티쿤 판매사들에게 큰 일본 거래처가, 어, 한국 사무실을 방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티쿤이 다 도와드린 거잖아요. 이렇게 티쿤 도움받아서 하시다가 그냥 법인 만들어서 독립하셔요. 이미 세계 회사가 티쿤에서 분리해서 자기 법인을 만들었습니다. 티쿤은 그런 면에서 여러분 바지가랑이 붙잡고 못 나가게 하지 않아요. 여러분 말고도 할 수 있는 회사 또 많거든요. 여러분은 성장해서 또 다른 큰 회사가 되시고 또 새로운 청년들, 새로운 소상공인들이 일본에 또 진출하면 됩니다. 명함, 명함회사가 하나만 나갈 일이 뭐가 있습니까? 한국 명함회사 백 개가 나가도 다 먹고 살 수 있을 거예요. 또 여러분께서 일본에서 큰 기업 만드시면 그 다음엔 인도네시아, 인도, 베트남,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같이 나가자고요. 그게 진짜 여러분이 잘 사는 것만으로도 애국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잖아요. 자, 이 동영상 밑에 이 글, 이 글 실려있는 게시물 주소 걸어놨어요. 보시기 바라고요. 이월 이십사일 날, 어, 설명회 합니다. 꼭 오세요. 뭐 이 동영, 여기 있는 자료만 봐도 다 되지만 직접 와서 얘기하면 훨씬 생생하고 또 저하고 또 상담도 할 수 있잖아요. 꼭 오시기 바랍니다. 해외 직판은 여러분이 큰 부자가 되는 굉장히 좋은 길입니다. 그러면서도 그야말로 수출 중흥, 수출 입국을 도와주는 애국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잘 사시는 게 애국인 이 길에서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 여러분 부자 되면 또 저도 행복하고요. 그래서 모두가 큰 부자 되는 새해가 되기를 바랍니다.